아, 근데 이거 어떻게 얻냐고. 이거 고급이었어. 안 돼. 이건 또 어떻게 얻어. 석양부 이건 지옥 가야 되고, 여기 이제 집안에다 땅굴을 파는 거예요. 챗 지피티 파이브가 아! 아, 뭐냐고. 이거 오 분 안에 가야 돼. 아니, 어떤 불량 골룸이야. 이런 익명의 나쁜 골미를 봤나. 우선은 다야. 어? 어? 뭐야? 아! 여기 사람 집에 있었습니다. 구경한 가야지. 야, 맛있게 잘 해놨네, 농사. 오! 귀여워. 헉! 야, 부자다. 우와. 이미 청산하신 분 같은데요, 이 정도면?
어?
아, 깜짝이야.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여기 어쩐 일로?
저 지나가던 나그네예요.
아, 나그네시군요.
반가워요.
네네.
저,
어? 여기 감자가 무한으로 <laughs> 나오는 되긴 해가지고.
아, 저한테는 귀한 거라 드리려고 그랬는데.
예, 여기 뭐 편하게 가, 가져가셔도 됩니다.
섭섭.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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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네. 아, 혹시 나가시는 길 찾으시는 건가요?
그럴 순 없죠. 아니요, 제가 집에서 지하로 가는 길 파다가 갑자기 여기가 나온 거예요.
네. <laughs> 잠깐만요. 아, 그러셨어요.
그래서 뭐 가져가진 않았고 눈으로 보기만 했어요.
<laughs>
제가, 제가 온 거 보여드릴게요.
아, 아까 만났던 그 길이 여기였나 보구나.
여기
어?
제가 절대 의도를 갖고 침입한 게 아니고 여기 진짜 이어졌어요.
예, 일단 뭐 그 편하게 이용하셔도 되니까.
네.
예.
아, 아닙니다. 염치 없이 그럴 순 없죠.
이거 그냥 다 가, 가져가셔도 되는데. 잠시만요.
아, 아닙니다. 어, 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는 정말,
정말 괜, 괜찮습니다. 이게 뭐 어차피 제가 감자가 사실 창고에 거의 지금 한 무더기가 있어가지고.
아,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네. 아니에요 하시는데 되게 예, 예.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네네. 저기 하나 남, 남아있는데 저기 저기. 예.
아니, 이게
예, 예, 예.
남의 집 어디로 갈 순 없어갖고.
아, 그럼요, 그럼요. 아, 되게 깔끔하신 분이시구나.
아, 실, 그래도 집들이 왔으면 청소 정도는 도와줘야죠.
아, 이제, 이제 확실히 이해했네. 예. 네네, 그렇죠. 혹시 필요하실 수도 있으니까, 예.
저 너무 감사합니다. 오,
예, 예. 이것도 혹시나 좀 시간이 필요한 거라서, 네.
오, 감사합니다. 그럼 화이팅 하십시오.
예, 예, 예. 들어가십시오.
네.
아니야, 계단 안 지워도 돼. 그냥 달고 가.
아, 아니다, 아니다.
그냥 그냥 달고 가. <laughs> 어디가?
어? 코나타 들었다. 코나타짱이랑 같이 갈까, 지호?
됐어, 됐어. 이러면
코나타짱 어디야?
아, 여기 에리카님 집이에요? 진짜요?
바쁜가 보군. 이제 흑요석을 지어봅시다. 호이! 아, 내 부름에 답하라. 지구구요. 건?
나 번개 맞았어. 갑자기 고마워.
내가,
쿠랑이! 내가 먼저 저기 저기 살렸는데 뭐야, 머리 못
그, 그거 내가,
얼른 그녀에게 달려가자고.
찍었었어. 못 찍었었어 머리.
응, 맞아.
이거 쿠롱이가 알려준 레시피.
코나타한테 잘 보이려고. 어, 고마워. 아까 번개 그거 내가 했다.
에, 구라치지 마. 쿠롱이가 어?
내가 쿠롱이잖아.
<laughs> 토르야?
내가 원하는 사람 내가 죽일 수 있거든?
뭐라고? 뻥치지 마.
코나타여서 특별히 살려준 거야.
뻥치지 마.
뭐야, 왜 이렇게 커?
내가 한 대 때려 쿠롱이 끝이야. 알겠어? <laughs>
대한광이냐고. <laughs> 자연득해.
아, 나 완전 커졌어.
이런 크기의 고양이 처음 본다고.
에, 그래 왜 이렇게 조그만? 어, 다시 돌아왔어. 슬퍼.
슈.
오, 진짜.
이게 바로 스피도다. 슈. 슈. 당신인가요? 자. 헉! 헉! 가벼운 적지. 이거 있으면 낙차 안 하잖아. 헉! 오, 이거 사인가 사? 대박, 대박. 그럼 지금 다이아 신발을 뽑고 거기다 인챈트 할까요? 그러니 이제 무적이야. <laughs> 여기는 그냥 철 노다지구만. 어! 아! 저 다이아! 저 다이아! 너 왜 이제 와서 이 나쁜 놈아 밑에 층에서 만나자 그랬... 그랬잖아 내가 밑에 층에서. 나이스다. 몇 갠지 확인해. 더 나와라. 어, 뭐야. 더 없니? 어. 와, 대박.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행운 바르고 싶다. 행운 집에 있거든요. 행운 바르고 캘 걸 그랬나? 아니야. 여기 오는데 더, 더 오래 걸려. 오는 게 더 오래 걸려. 이제 쿠롱이는 농사를 해서 레벨업을 해야겠습니다. 다이아를, 다이아 칼만 만들 수 있으면 괜찮을 것 같아. 차라리 다이아 찾을 시간에 레벨업을 빠른 게 더 해갖고. 오, 다이아다! 아, 그냥 여기 다 숨어있었네, 다이아가. 참네. 쿠롱이가 말했죠? 다이아 분명 더 있을 거라고? 그래서 다이아 더 캘 거라 그랬죠? 쿠롱이 안 믿었죠? 구름인데 다이아 없을 거라 생각했죠? 동굴 그냥 돌아다니기만 하면 나온다니까요? 굳이 지금 집을 갈 필요가 없다니까요. 이거 놓칠 뻔했어. 하, 구름인들이 다 집 가자 했나 쿠롱이가. 응? 다이아 더 캘 거라고 해갖고 쭉, 응? 살았네. 조금 둘러봤더니 다이아가 뿅 나와가지고. 근데 왜 하나뿐이냐? 다이아 하나는 나 놀리는 거지? 이? 어? 나 왜? 안 돼, 안 돼! 아! 망했다. 어, 뭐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나 죽으면 안 되는데. 다이아 다섯 개 갖고 있는데. 잠깐만요. 그러니까 쿠롱이 방송에 후원해야겠다, 삼만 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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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행이다. 아휴, 여기 어디지? 와, 집으로 가자. 이번엔 사만치즈 리액션 없는 방인가요? 아, 익명의 후원자 구름이 하나도 안 고마워요. 뿡. 집이다! 아, 여기야. 그럼 나오고 싶었던 집이야. 아, 큰일 날 뻔했다. 아, 진짜 다행이다. 일단 가방에 다 넣어놔.
나이스! 어? 아, 진달래 이거 이미 했구나. 복어랑 케이크 남았고 뭐 이거 두 개 남았어요. 헉, 끝이 보인다. 이거 한번 써볼게요. 운발 뽑기과. 아! 헉! 효율 오래, 효, 효율 오 레벨. 이야. 돌아다니면서 인챈트가 있는 곳을 찾아봅시다. 지금 사람들 다 자러 가시니까 지금이 집에 몰래 들어가기 가장 좋은 타이밍이야. 여기 코나타 집 아닌가? 코나타 코나타 뭐야? 대체 어떻게 생활했던 거지? 이 동네는 가난한 사람밖에 안 사나봐요. 집주인분들 없을 때 빨리 찾아내야 됩니다.
요것만 챙겨가면 되죠. 나무 한 세트.
도망가자. 헉! 여기다. 어, 보호 일이라도 할까요? 없는 거보단 나으니까. 하나 합시다. 헉! 친소성이다. 나이스. 헉, 보호 나이스. 자. 헉! 무조건! 와, 내구성! 보호, 나이스. 이렇게 있고, 다이아칼. 다이아칼 만들어. 헉! 발화? 대박인데, 발화? 밀치기가 나을 것 같기도 하고.
아니 쿠릉님 나와. 일로와. 일로 오라고. 아니 쿠릉님 오랜만이에요.
아, 오랜만이에요. 안녕하세요.
쿠릉님 잘 살았어요?
네.
근데 또 쿠릉님 왜 자연스럽게 우리 집 왔어?
감사합니다. 어, 어, 여기 채훈찌님 집인 줄 알았어요. 죄송해요.
걘 내 노예고.
아, 죄송합니다.
뭐하고 있었어요 쿠릉님?
아, 저 모로가 너무 그 삐까번쩍해서 구경하고 있었어요.
그랬어요?
네.
쿠릉님 뭐 필요한 건 없고요?
저, 칼 이거 만들긴 했는데,
네. 아이 뭐야 이 쓰레기는.
그, 어,
쿠릉님 다이아도 없어요?
다이아 있어요. 네 개 있긴 한데.
에휴, 에휴.
저 아이템 이제 세 개 남았어요. 네, 네 개인가?
아, 진짜로?
세, 세 개 남았어요.
뭐야? 거의 끝났네?
근데 그 두 개가 Wither skeleton 해골 두 개예요.
아, 네. Wither? 어, 꾸릉이님 이거 이거 들고 가봐요. 이거 있으면은 Wither skeleton 머리 구하는데 도움 될 수도 있어.
헉! 아니에요, 이거.
에?
그래도 제 힘으로 해야죠.
오, 오케이, 확인. 나 또 그런 낭만 좋아하지.
감사합니다. 실례하겠습니다.
에? 하필 거의 가겠.
뭐야? 채원찌님 집이 아니었던.
어, 소문 다 났어요.
그래도 인챈트 할 거 다 했지롱. 이거 같은 위상에는 이제 더는 안 나올려나요? 호이. 안되겠다. 그거 써야겠다. 아, 어. 바로 역시 스킬을 써야 돼. 그거를 쏘면은. 와, 여기입니다. 돌아왔습니다. 또 새로운 벽을 팝시다. 와, 나이스. 안녕하세요. 쿠런팀입니다. 제가 이상한 걸 발견했는데요. 바로, 어? 뒤에 석영! 어? 안녕하세요. 쿠런팀입니다. 제가 이상한 일이 있어서 급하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이 동굴은 사람이 지나간 동굴 같은데요. 바로 지금 제가 서있는 이곳은 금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금을 그냥 지나쳤습니다, 사람들이. 그렇다면은 이 안에 금보다 더 엄청난 게 있다는 게 아닐까요? 그럼 여기까지 쿠런팀이었습니다. 만약에 제 영상이 삼 일이 지나도 업로드 되지 않는다면 꼭 대사관에서 쿠런티비 수색을 요청해주세요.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gasps> 날카로운 무슨 일이라. 대박. 대박. 날카 일도 아니고 날카 삼을 보너스로 줬어요. Wither skeleton. 목 닫고 기다려라잉.
어, 나 봤냐? 아니, 새까매가지고 등인지 얼굴인지 모르겠어. 헉! 나왔다! 나이스! 정상급! 돌아갑시다. 정호산하러 왔어요. 소집 성리. 나이스! 어려운 거 다 끝났어. 이제 모래 캐러 가야겠다. 아! <laughs> 아, 이거, 이거 실화인가요? 저, 망했다, 망했어. 망했어. 드래곤을 어떻게 잡아? 잠깐만. 야, 뭐냐고. 아, 열 시 되니까 아주 난리치는구만. 참네, 진짜. <laughs> 아, 진짜 얼마나 보고 싶은 거냐고. 아니, 뭐냐고, 진짜. 네, 이제 드래곤만 남았어요. 어, 코나타짱, 코나타짱! 나랑 같이 드래곤 잡아줄 수 있니?
할, 해보자고. 구릉이 너무 좋아하는데?
여기로 뛰어 들어가면 될 거야.
여기 들어간다고? 카운터다운 해줘, 쿠릉이.
하나, 둘, 셋!
헷! 아!
어.
뭐야, 뭐야, 여기 어디야?
여기가 바로 엔더월드야. 이제 여기 어딘가에 드래곤이 있을 거야. 여기서 흑요석 기둥 위에.
물걸. 응. 아, 미친! 나 눈.
코나타 일로와, 내가 도와줄게. <laughs> 넌 귀여워. <laughs> 어? <laughs> 일단 템을 먹어줘야겠어. 빨리 나와달라고. 아무도 안 턴, 안 턴 함선 나와달라고. 야, 나와달라고. 이 정도 날았으면 슬슬 나와야지. 겉날개도 다 써가는디. 어, 있을 법한데 대륙이 넓어서. 어? 아이고.
삼천오백 시간 했을 것 같아요.
아, 날개 내 것도 까먹고 있었네. 안녕하세요, 쿠릉팀입니다. 오늘은 시청자분들께 중요한 공지사항이 있어서 방송을 켰어요. 후, 시청자분들, 조만간 공포게임을 엄청 무서운 걸 갖고 오겠습니다. 왠지 묻지 말아주세요. 됐어? 그게 그래도 즐거웠어. 와, 엔더시티까지 가보다니. <laughs>